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 오백삼십팔 쪽입니다. 열왕기상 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길에 버린 시체와 그 시체 곁에 선 사자를 보고 그 늙은 선지자가 사는 성읍에 가서 말한지라. 그 사람을 길에서 데리고 돌아간 선지자가 듣고 말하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긴 하나님의 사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를 사자에게 넘기심에 사자가 그를 찢어 죽였도다 하고, 이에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우라. 그들이 안장을 지우매 그가 가서 본즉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림바 되었고 나귀와 사자는 그 시체 곁에 서 있는데 사자가 시체를 먹지도 아니하였고 나귀를 찢지도 아니하였더라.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의 시체를 들어 나귀에 실어 가지고 돌아와 자기 성읍으로 들어가서 슬피 울며 장사하되 곧 그의 시체를 자기의 묘실에 두고 오호라 내 형제여 하며 그를 위하여 슬피 우니라. 그 사람을 장사한 후에 그가 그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하나님의 사람을 장사한 묘실에 나를 장사하되 내 뼈를 그의 뼈 곁에 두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모든 산당을 향하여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임이니라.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으므로 이 일이 여로보암 집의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 말씀에 쓰여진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믿으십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고 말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없어지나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십니다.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이 말씀이 내게 이루어짐을 믿고 읽으며 기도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할 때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한 마음, 부와 명예까지 함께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부강한 나라가 되자 솔로몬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자신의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특히 후궁이 칠백 명, 첩이 삼백 명, 아내가 총 천 명이나 되었지요. 솔로몬은 이방 여인이 이스라엘로 가지고 들어온 우상들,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암몬 사람의 밀곰, 모압의 그모스를 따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다윗이 행한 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라고 계속해서 반복하여 말씀하셨지만 솔로몬은 마음을 돌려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진노하셨지요. 솔로몬의 불순종으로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졌습니다. 남유다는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이 다스리게 되었고 북이스라엘 열 지파는 여로보암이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열 지파의 지지를 받으며 왕이 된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율례와 명령을 지켜 행하면 다윗과 같은 견고한 왕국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 왕이 된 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니 백성이 떠나갈까 불안하기만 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백성들이 제사를 드리러 돌아갈까 두려워서 금송아지 둘을 만들어 베델과 단에 둡니다. 금송아지를 하나님인 양 섬기게 하지요. 또한 레위인이 아닌 자원하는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임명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여로보암은 불안감에 하나님의 명령과 더욱 멀어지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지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늘 불안함과 걱정과 근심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하는 염려와 걱정을 돌이켜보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려 하기 때문에 근심과 염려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기면 티테디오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김으로 염려와 근심이 없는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로보암이 베델의 제단에서 분향을 할 때입니다. 남유다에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사람이 북이스라엘 베델에 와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전합니다. 여로보암이 분향하던 제단을 향하여 예언을 하지요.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을 텐데 요시야 왕 때에 이 제단에서 분향하는 제사장들이 모두 죽게 될 것이요. 사람의 뼈가 이 제단에서 태워짐으로 이 제단이 부정하여질 것이다 라고 예언합니다. 이 예언은 삼백여 년이 지난 뒤에 정확하게 성취됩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에 남유다 요시야 왕이 모든 우상을 제거할 때 하나님의 사람이 예언한 대로 그대로 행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예언하자 여로보암이 손을 뻗어 하나님의 사람을 잡으라고 합니다. 그런데 손을 뻗은 그대로 손이 굳어지지요. 손이 접히지 않습니다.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께 기도하여 내 손을 다시 성하게 해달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께 간구하니 손이 다시 성하여 전과 같이 되었지요. 여로보암이 예물과 먹을 것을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기를 떡과 물을 먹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고 하셨으니 떡과 물을 먹지 않고 오던 길이 아닌 다른 길로 돌아가겠다고 말합니다. 여로보암 곁을 떠나지요. 그런데 늙은 선지자 한 사람이 이 소식을 듣습니다. 떡과 물을 먹지 못하고 상수리 나무 밑에 쉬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늙은 선지자가 찾아갑니다. 그리고 자기의 집에 가서 떡과 물을 먹자고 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떡과 물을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셨다고 거절합니다. 늙은 선지자는 자신도 선지자라고 하면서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을 자기에게 전했는데 하나님의 사람을 집으로 데리고 가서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고 하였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떡과 물을 먹지 못했고 쉬지 못하여 상수리 나무에서 쉬고 있을 때 늙은 선지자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갑니다. 사탄은 언제나 틈을 노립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피곤하여 연약해져 있을 때 가장 원하는 것으로 죄를 짓게 합니다. 영적으로 항상 깨어 있어야 하지요. 어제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해왔다고 해도 오늘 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늙은 선지자의 거짓말에 속아 늙은 선지자의 집에서 떡과 물을 먹을 때 늙은 선지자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합니다. 열왕기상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돌아와서 여호와가 너더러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신 곳에서 떡을 먹고 물을 마셨으니 네 시체가 네 조상들의 묘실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을 속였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늙은 선지자에게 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으니 죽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요. 늙은 선지자 자신도 놀랐을 것입니다. 자신이 속여 데리고 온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을 어겨 죽게 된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사람은 돌아가는 길에 사자에게 찢겨 죽게 됩니다. 사자에게 찢겨 죽었으나 사자는 하나님의 사람을 잡아먹지 않고 그의 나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 시체 곁에 서 있었습니다. 늙은 선지자는 이 소식을 듣고 하나님의 사람 그 시체를 거두어 자기의 묘실에 두고 슬퍼합니다. 늙은 선지자는 그의 아들들에게 자신이 죽으면 하나님의 사람을 장사한 묘실에 자신의 뼈를 함께 두라고 말합니다. 늙은 선지자는 이 모든 일을 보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지요. 여로보암의 최후는 열왕기상 십삼 장 삼십사 절 오늘 마지막 말씀처럼 멸망하게 됩니다. 열왕기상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 일이 여로보암 집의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여로보암은 악한 길에서 돌이키지 않았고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이 아니라 누구든지 자원하는 사람으로 제사장을 세운 것이 죄가 되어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우실 때에 다윗이 행한 대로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견고한 왕국을 주시겠다고 하였지만 여로보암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율례와 명령에 불순종하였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 금송아지를 세운 단과 산당들이 부정하게 되어 회파될 예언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떡과 물을 먹지 말고 다른 길로 돌아가라고 했는데 떡과 물을 먹음으로 불순종하여 죽게 되었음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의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다윗처럼 견고한 왕국을 주신다고 하였는데 불순종하였기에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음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이지요. 우리에게 주신 성경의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믿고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며 말씀을 붙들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짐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말씀대로 기도하게 하셔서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또한 어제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였다 해도 오늘도 영적으로 깨어있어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